자본주의는 현대사회의 주요 경제체제다. 이 경제체제는 시장경제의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다. 그렇다면 자본주의의 핵심 구조는 무엇일까? 자본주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개인 소유와 자유시장이다. 이 체제에서는 개인이나 기업이 생산수단을 소유하고 이들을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다. 그 결과 물품과 서비스의 가격은 시장에서의 공급과 수요에 의해 결정된다. 또한 자본주의에서는 경쟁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기업들은 효율성을 높이고 혁신을 추구하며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경쟁한다. 이러한 경쟁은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경제활동을 촉진한다. 하지만 자본주의 체제는 불평등을 초래할 수도 있다. 소득과 재산은 사람들 사이에 고르게 분배되지 않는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재분배 정책을 통해 빈부격차를 줄이려고 노력한다. 자본주의는 복잡한 체제다. 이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사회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이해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. 이를 위해 자본주의와 자유와 경제학 콘서트 같은 책을 참고하면 좋다. 이러한 자료를 통해 우리는 자본주의의 이해를 깊게 하고 이를 통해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다.